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앤드류 위긴스에 대한 신발에 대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에 지금 파이널로 계속 골스에서 앤드류 위긴스가 올해 또 굉장히 성적을 보여줬고 올스타에 뽑히면서도 어쨌든 계속 자신의 단점들을 극복하면서 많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파이널에서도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자신의 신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앤드류 위긴스는 피크와의 계약을 했기 때문에 피크 신발을 계속해서 신고 뛰어야 되고 피크 신발을 신고 뛰었습니다. 근데 파이널에 와서는 지금 코비 AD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걸 신고 뛰는데 지금 보시면 잘 모르겠죠. 왜냐하면 나이키의 로고를 테이프로 가리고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노란색 피크를 많이 신고 나오길래 노란색 그 신발이 이게 코비인지도 몰랐어요. 사실 앤드류 위긴스가 그렇게 엄청나게 하여튼 뭐 포지션 아니지만 관심이 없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런데 테이프로 좀 가리고 나오는 모습도 좀 어색하고 많은 또 지인분들이 야, 앤드류 위긴스 왜 갑자기 피크 안 신어? 피크에서랑 잘렸나? 아니면 또 올해 또 올스타가 돼서 가치가 올라가가지고 피크 차버리고 나이키로 이사를 가는 건가? 하여튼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어서 한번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은 앤드류 위긴스가 웨이보를 통해서도 이런 내용을 밝힌 적이 있어요. 배송의 문제로 신발을 빨리 받지 못했다. 그리고 파이널 같은 경우는 제가 NBA 킥스 할 때 이런 얘기 굉장히 자주 드리지만 중요한 경기입니다. 선수들이 협찬을 받는다고 다 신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발에 굉장히 잘 맞는 신발을 신는데 어쨌든 위긴스는 내가 피크를 받아가지고 최소한 3경기, 5경기 정도를 뛰면서 이 신발의 적응기를 가져야 되는데 배송기간에 좀 문제가 있어서 좀 늦게 받다 보니까 지금 파이널이고 굉장히 중요한데 내 발에 맞춰서 신어본 적이 없으니 내가 지금 신고 뛰기가 조금 어렵다라는 얘기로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피크와의 어떤 얘기를 협상을 통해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코비의 신발을 나이키 로고를 가리고 뛰는 걸로 피크사와 얘기가 됐기 때문에 위긴스 마음대로 신고 나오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신고 뛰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소식을 듣고 중국에서 수많은 농구 팬들이 또 웨이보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왔다고 해요. 그래서 위긴스가 우리나라로 따지면 개념이 없어 이 새끼고, 아무리 그래도 이 새끼 배송지연이고 이거는 거 나발이고 이 새끼도 핑계 아니야? 약간 요런 얘기들도 있었고 또 위긴스를 옹호하는 세력들에게는 아니다. 그래도 위긴스가 요런 얘기들이 확실한 것 같고 밖에서 어쨌든 경기를 뛰지 않고 보통 NBA 선수들 아시죠? 뭐 라카 들어올 때 좀 멋있게 좀 입고 들어오잖아요. 이럴 때 계속 피크의 신발을 노출하면서 피크 신발을 열심히 신으려고 노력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함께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하지만 피크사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조금 손해긴 하죠. NBA 파이널의 중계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시청률을 끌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파이널 토너먼트 올라올 때 세미파이널인가요? 돈치치 앞에서 엄청난 덩크를 선보였던 적이 있어요. 위긴스가 돈치치 약간 초크 때리면서 결국은 그게 offense로 불렸다가 offense가 아니어가지고 위긴스의 최근에 있었던 덩크 중에 엄청나게 제일 멋있는 덩크가 아니었나 생각을 했는데 그 덩크가 엄청나게 포커스를 맞음에도 불구하고 피크사의 신발보다는 코비의 신발을 신고 뛰는 모습이 더 많이 노출이 됐으니까 아무래도 피크 입장에서는 조금 더 아쉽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파이널에서도 요즘 위긴스가 굉장히 자기 역할을 잘해주고 있는데 신발을 노출하지 못하는 건 어쨌든 브랜드에서 굉장히 조금 마음이 불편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앤드류 위긴스가 과연 파이널 한 번은 피크 신발을 신고 나와서 멋있게 뛸 것인지, 아니면 얘기한 대로 적응이 안 됐기 때문에 파이널을 다 그냥 코비를 신고 나이키 로고를 가리고 뛸 것인지, 이런 것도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고요. NBA 킥스 소식 많이 기다리시는데 제가 다음 버전 끝나기 전에 또 선수들의 신발 다양하게 갖고 와가지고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